바로 얼마 전 중국 최대의 정치쇼죠. 제이십 차 공산당 전국대표대회가 폐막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번에 좀 독특했던 것은 원래 당대회가 끝나면 이 중국을 이끌어갈 차기 지도부, 즉 일곱 명의 중앙정치국 상무위원회 뽑힌 이 새로운 인물들에 대한 하마평이 딱 하고 언론의 헤드라인을 도배해야 하는 게 정상인데 말이죠. 그런데 오히려 그런 이슈들보다 시진핑의 전임 주석이죠. 후진타오가 이 회의 도중에 반강제적으로 끌려나간 사태가 인터넷 관련 뉴스를 완전 도배하고 있다는 것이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번 당대회를 보면서 정말 놀랐던 것은 이 후진타오 전 주석이 어? 정말 이 사람이 그 사람 맞아? 할 정도로 옛날 모습을 거의 찾아보기 어려운 매우 쇠약한 모습으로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천구백사십이 년생이라고 하니까 이미 한국 나이로 여든한 살이나 된 그의 나이가 이미 적은 나이는 아니지만 사실 공산당 최고위층 이런 간부들의 경우는 늘 뭐 피부 미용이라든가 건강에 이르기까지 초, 초, 초특급 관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의 이런 노쇠한 변화가 정말 놀라웠었는데요. 이를테면 천구백이십육 년생으로 후진타오보다 열여섯 살이나 많은 짱저민이 상당히 건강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과 비교해보면 말이죠. 아무튼 이번에 모습을 드러낸 후진타오의 모습은 정말 단기간에 폭삭 늙어버렸다고 할 정도로 매우 이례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게다가 제가 몇 번이고 화면을 다시 재생해가면서 그의 모습을 자세히 관찰해봤거든요. 그런데 어딘가 모르게 반쯤 혼이 빠진 듯한 이 불안정한 눈빛이라던가 어눌한 행동들이 아, 이거 약간 치매기가 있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아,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말이죠. 그가 이 당대회의 클라이막스인 정치국 상무위원들을 발표하는 폐막식 회의장에서 갑자기 자리에서 거의 반강제적으로 퇴장당하는 모습이 정말 그 날것 그대로 연출된 것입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후진타오가 원래 방광 쪽에 지병이 있었다는 얘기를 듣고 있었기 때문에 잦은 화장실 사용으로 인한 건강상의 이유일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저도 좀 어느 정도 신빙성을 갖고 있었는데요. 뭐 그가 퇴장할 때 옆자리에 있던 리잔수가 후진타오를 부축하려던 것을 왕후닝이 제지하려는 모습이라던가, 후진타오는 분명히 나가기 싫어하는 것이 보이는데 경호요원들이 반강제적으로 그를 끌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 또 게다가 그걸 또 시진핑이 철저히 외면을 해요. 또 그런 모습을 볼 때 이건 그저 단순히 건강상의 이유만은 아니지 않겠나 하는 그런 강한 의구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후에 뭐 당연한 귀결이겠지만 중국 매체에서는 그의 퇴장당하는 모습이 싹 편집되어서 보도됐고요. 후진타오의 이름이 포함된 뭐 게시물이라든가 댓글이 모두 검색되지 않는 인터넷 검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두고 특히 친서방 측의 많은 언론들에서는 봤지? 이젠 공청단은 완전 끝이야. 이젠 시진핑 내 천하다! 라는 메시지를, 그것도 외신 기자단이 들어오는 타이밍에 딱 맞춰서 갑자기 일어난 일인 것처럼 가장해서 만천하에 선보인 고도의 연출인 정치쇼이자 상징이라고 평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초기만 해도 정치쇼라기보다는 어쩌면 후진타오가 이미 여러 비공개 석상에서 이 당 동료들에게 이런 침해 행동을 보이면서 그렇게 끌려나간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뒤늦게 다른 비공개된 후속 영상들이 공개되면서 특히 자기 직계 후계자들인 뭐 리커창이라든가 왕양 등이 그를 철저하게 외면을 하는 모습을 보고서는 아, 이게 확실히 그런 의도가 있었겠구나 하는 방향으로 제 생각도 급선회했습니다. 그래서요, 사실 저처럼 중국을 조금이라도 이해하는 사람들이라면 이번 퇴장 장면은 정말 여러 면에서 큰 충격이었거든요. 만일 이것이 단순히 아 정말 너희들 경고해 하라는 경고의 뜻으로 연출한 것이라면 오, 시진핑의 그 잔인함이 정말 놀라웠던 거고요. 원래 중국 정치 문화하면 체면과 온유 이렇잖아요. 이 전임 주석을 노골적으로 이렇게 공개 모욕하는 이런 공포 조성이라뇨. 정말 그 의도였다면 소위 글로벌 리더를 꿈꾸고 있다는 사람들이 고작 이 정도 배포밖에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주변 사람들의 상식 이하의 반응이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즉 후진타오가 정말 몸이 안 좋아서 먼저 일어나는 거였다면 최소한 그 계파의 후계자인 리커창이나 왕양 정도는 뭐 좀 이렇게 일어나서 예를 좀 갖춰서 퇴장하게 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끌려나가는 것이었다면 어떤 뭐 약간의 불만의 의사표시라도 했어야 했고요. 사실 이제 곧 잘리는 인간들이 뭐가 그렇게 두려워서 눈치나 살살 보는 그런 모습들이 아, 제가 보기에 정말 딱해 보였습니다. 아무리 권력이 중요하다고 해도 말이죠. 소위 인의예지를 숭배한다는 이 공자의 나라 중국에서 이런 최소한의 인간적 예의도 없이 모두 침묵해버린다면 와, 과연 앞으로의 시진핑의 중국은 어떤 세상이 될지 정말 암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사실 중국은 과거 혁명 일 세대의 당 원로들이 국가의 중대사 때마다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전통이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사실 매번 이렇게 차기 지도부를 결정하는 것에 이 원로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한 만큼 이번 후 전주석의 갑작스런 퇴장 장면은 이제 중국 공산당 내에서의 원로 정치는 사실상 종말을 한 것이나 다름없다라는 확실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공개된 중국 최고 지도부는 후진타오, 즉 공산주의 청년단 계열이죠. 공청단 계열의 인사들은 모두 퇴출해버렸고요. 시씨 가문의 군대, 이른바 시자쥔으로 불리는 시주석 측근들이 사실상 모든 권력을 장악하면서 지도부 내에 최소한의 견제장치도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게다가 시주석은 이번에도 자신의 뒤를 이을 후계자 구도조차도 전혀 마련하지 않으면서 앞서 말한 원로 정치와 계파 간 견제는 물론 후계자 구도까지 모두 싸그리 없앤 이른바 시주석 일 인 천하를 만천하에 공표한 것입니다. 문제는 결국 이렇게 무소불위의 시진핑 일 인 체제가 확립이 되면서 이젠 시진핑이 무엇을 마음대로 결정해도 어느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게 됐기 때문에 중국은 물론 한국까지 포함한 전 세계가 매우 큰 불확실성의 위험에 직면하게 되었다는 건데요. 사실 시진핑은 지난 이천십칠 년 자신의 집권 이 기를 시작하면서 자신의 시대를 이른바 신시대라고 유난히 강조했습니다. 게다가 그 사상은 자신의 이전 시대와 많이 다를 것이라고도 했죠. 그럼 여기서 그 전 시대란 과연 누구의 시대를 말할까요? 후진타오? 아니면 그 전임자인 짱저민? 아닙니다. 놀랍게도 시진핑은 후진타오와 짱저민은 물론 마오쩌둥과 함께 정말 건드려서는 안 되는 금기의 영역인 덩샤오핑 시대까지 아우르면서 덩샤오핑과의 결별을 선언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노선은 이제까지 중국의 발전에 기여한 건 확실하지만 더는 자신의 시대, 이 시진핑의 시대에는 맞지 않는다면서 집권 이 기 내내 시진핑의 신시대를 주장해왔고 이제 집권 삼 기에 들어서는 더욱 그 행보에 가속을 붙여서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가 주장하면서 이렇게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있는 이 시진핑식 신시대는 앞으로 곧 몰려올 엄청난 쓰나미급 변화를 동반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십 년 전 개혁개방이란 큰 그림 속에서 맺어졌던 한중수교, 이 한국과의 관계 또한 적지 않은 파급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예만 들어볼까요? 자, 첫째는 경제입니다. 경제와 관련해서는 아마 모두들 지금까지 보셔왔던 것처럼 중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커다란 변화의 길로 들어선 바 있습니다. 즉 민영기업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알리바바라든가 텐센트 같은 대표적인 민간 빅테크 기업들이 속속 정부의 큰 제재 속에서 쇠퇴하고 있고요. 큰 국유기업 간의 연합에 의해 탄생된 신대국유 기업들이 전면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즉 시진핑은 공동부유와 국가주도의 독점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쉽게 말할게요. 옛날 마오쩌둥 시대로의 그 계획경제 시대로의 회귀를 완전히 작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바로 안보 문제입니다.
시진핑은 이제 미국의 패권을 인정해야 하는 시대는 완전히 지났다고 공공연히 천명하면서 미국의 힘에 쇠퇴하고 있고 중국의 국운이 상승하는 대운에 열리는 시기를 맞아서 현재 미국이 주고 있는 고통은 언젠가 중국이 최강대국이 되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겪어야 할 성장통 정도로 가볍게 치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성된 첨예한 미중 대결과 긴장구도 속에서 한반도의 평화, 즉 가장 기본적인 북한의 비핵화 등에 대한 협조가 이뤄질 리 만무하지 않을까요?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중국이 이 지역 패권 움직임이 가시화되면서 한국의 엔엘엘을 침범하는 중국군의 도발 횟수 또한 크게 증가하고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일 것입니다. 이처럼 이미 코앞에, 우리 코앞에 다가온 시진핑 일 인 천하의 시대는 우리에게 너무도 큰 위기이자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중국이 하루아침에 지금의 상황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건 모두들 아시잖아요. 위구르족의 인권 문제라든가 홍콩 사태 등 중국은 이미 수년 전부터 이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 중국의 내정이니까 그저 우리는 눈 감고 있자고 하는 동안에 상황이 이렇게 바로 내 코앞에까지 닥쳐온 거죠. 이젠 정말 정신 단단히 차리고 있지 않으면 백여 년 전에 우리나라 구한말 때와 비슷한 국제정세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휘말려 들어갈지 모르는 만큼 우리는 정말 계속 깨어서 이 시진핑 정권이 하려고 하는 모든 일거수 일투족을 연구하면서 어떻게든 우리의 살 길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의 중국을 이해하던 시각과 접근법으로는 결코 지금 이 시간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중국발 리스크를 원만하게 헤쳐나갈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찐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